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장지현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네, 일단 뭐 배성재 캐스터가 지금 텐션을 올려놔 주셔서 덩달아 흥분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흐트러져 있습니다.
좋은 기회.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오늘 경기의 첫 번째 슛이 그대로 골네트를 흔듭니다. 모드리치의 볼터치. 아, 좋은 위치 태클이에요. 공격 기회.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아, 깃발이 올라갑니다. 지금 부심이 옵사이드라고 판정을 내린 건데요. 아, 결정적인 기회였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글쎄요, 느낌상으로는 간발의 차 같았는데요. 오프사이드 선언하네요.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모드리치입니다. 이재성입니다. 애슐리 콜이죠. 토모리입니다. 이재성입니다. 젠기즈 윈데르. 크로스 올릴 찬스. 자, 최철순입니다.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때려야죠. 슛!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클리어링 김민재. 진영을 잘 지켜내는 인터셉트. 태클 들어갑니다. 일류첸코인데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동타임이었습니다. 같은 선상처럼 보이기도 했는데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네, 정말 매 눈을 가진 부심이네요.
네. 자, 리스 제임스. 라이트백 자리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는 리스 제임스인데요.
그렇죠. 오른쪽.
결정적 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
모하메드 살라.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안드리 셰프첸코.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발락. 살라의 왼발 조심해야죠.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공 잡는 이재성. 이재성, 패싱 능력과 전진성이 높은 멀티플레이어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재성 선수는 무엇보다도 축구 지능이 매우 높죠. 중앙 미드필더와 이선에서 아주 전천후로 뛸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입니다.
보입니다. 슛! 한 골 차이를 이렇게 좁히지 못하는군요. 아, 동점골의 기회를 놓칩니다.
그렇습니다. 한 점 차로 리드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찬스 정말 아쉽네요.
네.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아, 리디거도 큰 그림 그릴 수 있죠. 발락 연결받습니다. 자, 마무리 능력 있죠. 페드로. 라키티치. 자, 추가 시간은 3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아직 두 팀에게 기회는 있습니다.
결정력이 있는 일류첸코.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김진수 동료를 잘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열렸습니다. 역시 레벨이 높은, 완전히 열렸습니다. 찬스가 찾아왔을 때는 확실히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역시 아무리 과정이 좋아도 축구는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아, 슈팅에서의 집중력이 더 필요하죠.
활동량 대단하죠. 애시앙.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문 앞으로 연결.
이재성입니다. 잡아주는 김민재. 이반 라키티치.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네, 반칙이죠. 자, 이 선수는 오늘 골도 기록을 했고 반드시 감독에게 필요한 선수인데 경고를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수인데요. 경고를 받고 이제 부담이 좀 커졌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어느 위치에서나 top class 루드 굴릿. 공반지는 에시앙. 공 잡는 모드리치. 이반 라키티치. 라키티치가 동료를 찾고 있습니다. 김진수. 좋은, 아, 대단하네요. 추가골이 또 터졌습니다.
네, 이건 뭐 상대팀을 더 힘들게 하는 결정적인 추가골입니다.
들어갑니다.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진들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저렇게 코너 구석을 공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라키티치 움직입니다. 모든 감독들이 선호하는 굴리트. 좋은 터치죠. 에시앙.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일류첸코. 일류첸코 최전방 타겟형 스트라이커의 전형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최전방에서 동료와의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몸으로 막아내는군요. 김민재. 자, 주심이 구석을 가리켰어요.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자, 간결하게 가야죠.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이재성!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상당히 팽팽한 흐름에서 선수들이 이제 긴장된 상황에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조금만 침착했으면 좋겠습니다.
리디거의 빌드업. 에시안 공 잡습니다. 굴리트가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그대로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결정력이 있는 일류첸코. 측면 플레이에 능한 김진수. 환상적인 기회입니다.
아, 좋은 패스 들어갔어요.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경기 종료 직전에 멋진 골이 터지면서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극적인 시간대에 골이 터집니다. 이러면 완전히 승기를 잡았죠? 하, 극적인 골입니다. 아, 무승부로 끝날 것 같은 경기였는데요. 결국 승부를 내는군요.
크로스 찬스죠. 문 앞으로 올립니다. 결정적 기회. 환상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아, 지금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골키퍼가 이런 거는 사실 정상적이라면 잡아줘야 되는데 역시 기량이 좀 떨어져요.
네, 야, 이 슈팅은 이건 뭐 어떤 골키퍼가 와도 막기 힘든 최고의 슈팅이네요.
3대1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